안녕하세요, 맨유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맨유 레전드 시리즈 첫 번째 선수이자 비틀즈의 5번째 멤버라고 불리는 조지 베스트 선수입니다. 축구 역사상 최고의 드리블러 중 한 명으로 기억되는 조지 베스트는 1946년 북아일랜드 벨파스트에서 태어났습니다. 1955-56 시즌, 56-57 시즌 리그에서 연속으로 우승하며 황금기를 보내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1958년 뮌헨 비행기 참사로 많은 선수들을 잃게 되었고 팀은 61-62 시즌에는 15위, 그 다음 시즌엔 19위까지 떨어지며 팀은 무너졌습니다. 그러던 1963년 맷 버스비 감독은 유소년 팀에서 뛰던 17살의 조지 베스트를 1군으로 올렸고 리그 17경기 4골을 기록하며 단번에 주전 자리를 꿰차면서 마침내 데니스 로, 바비 찰튼, 조지 베스트로 이어지는 축구 역사상 최강의 트리오 중 하나를 구성하게 됩니다. 63-64 시즌 3명의 선수는 엄청난 파괴력을 선보이며 19위였던 팀을 2위까지 끌어올렸고 다음 시즌인 64-65 시즌 리그 41경기 10골을 기록하며 뮌헨 참사 이후 완전히 망가져버린 팀을 8년 만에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조지 베스트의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면 그는 최고의 드리블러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양발을 사용해 자유자재로 드리블을 쳤고 방향 전환도 매우 쉽게 하였습니다. 또한 67-68 시즌부터는 득점력도 폭발하며 리그 득점왕, 1968년 발롱도르까지 수상하며 세계 최고의 선수로 올라섰습니다. 66-67 시즌 조지 베스트는 42경기 10골을 기록하며 다시 한번 팀을 리그 우승으로 이끌었고 그 다음 시즌 유로피안컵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유로피안컵은 현재의 챔피언스 리그이며 빅리그 상위 4개 팀이 나가는 것과는 달리 리그의 우승팀만 나갈 수 있던 대회였습니다. 이 대회에서 맨유는 4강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꺾고 결승전에서 벤피카를 만났습니다. 전후반 1대1로 연장전에 돌입한 두 팀은 조지 베스트의 골키퍼까지 제치는 환상적인 드리블 후 역전골로 앞서 나갔고 추가골로 4대1까지 벌어지며 맨유에게 첫 유로피안컵 우승을 안겨주었습니다. 또 조지 베스트는 그 해에 41경기 28골을 기록하며 아까 언급했던 리그 득점왕도 차지하였습니다. 그 이후에도 좋은 활약을 보인 조지 베스트였지만 1969년 맷 버스비 감독이 떠난 이후부터 팀 성적이 하락했고 72-73 시즌부터는 조지 베스트 또한 급격하게 개인 성적도 매우 안 좋아지게 되면서 팀 무단 이탈, 음주, 폭행 등 안 좋은 일들을 일으키며 72-73 시즌 총 23경기, 73-74 시즌에는 총 12경기만 출전하며 끝내 맨유에서 방출을 당하게 됩니다.
이후 사진처럼 대부분 1, 2년 만에 팀을 떠나며 떠돌이 생활을 하였고 이후에도 트러블이 끊이지 않았던 조지 베스트는 1981년 한 여성의 돈을 훔쳤고 84년에는 음주운전 후 경찰관 폭행으로 3개월 징역에도 처했습니다. 1985년 은퇴를 선언한 조지 베스트는 이에 그치지 않고 두 번의 이혼과 알코올 중독으로 좋지 않은 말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다 건강이 악화되어 2005년 59세의 나이에 우리의 곁을 떠났습니다. 마라도나는 조지 베스트는 내가 어렸을 때 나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는 화려하고 그의 팀 동료들에게 영감을 주는 선수였고 나와 조지 베스트는 마법의 순간을 만들 수 있는 아주 비슷한 드리블러였다고 언급하였고 에릭 칸토나 또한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후 프리미어 리그에선 조지 베스트를 위해 그주 주말 모든 프리미어 리그 경기에서 1분간의 애도 묵념이 행해졌습니다. 갖은 기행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조지 베스트의 죽음을 안타까워했고 그의 고향인 북아일랜드 벨파스트에서 장례식이 치러졌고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애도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비록 자기관리 실패로 안타까운 말년을 보냈지만 조지 베스트는 화려한 드리블과 득점력으로 맨유에서 470경기 179골을 기록하며 잉글랜드 팀 역사상 첫 유로피안컵 우승, 발롱도르 수상, 리그 2회 우승을 이끌며 맨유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